한 번 접고 두 번 접으면 짜잔! 플라스틱이 필요 없는 종이컵? 접었을 때 나비 날개를 닮았다 하여 버터플라이컵이라 불리는 이 컵은 컵의 양 끝을 접어 뚜껑처럼 덮을 수 있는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게다가 컵 양 끝엔 작은 구멍이 있어 빨대 없이도 음료를 쉽게 마실 수 있죠. 플라스틱 컵 뚜껑은 음료를 들고 다닐 때 음료가 흘러넘치는 것을 막아줬는데요. 컵을 간단히 두 번 접어서 플라스틱 컵 뚜껑을 없애버린 겁니다. 빨대까지도요. 2년 전 영국에서 개발된 이 컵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
저희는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제품들을 수입해서 소개하는 회사인데요. 이 컵은 플라스틱 뚜껑이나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하지 않고 새로운 음료 경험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작년 12월부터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
플라스틱 컵 뚜껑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컸습니다. 지난해 미국의 한 환경보호단체가 수거한 바다 쓰레기 10개 중 한 개는 바로 이 플라스틱 컵 뚜껑이었죠. 얇고 가볍다 보니 재활용도 힘들고 유실률도 높아 골칫거리 플라스틱 중 하나입니다. 이 컵의 장점은 또 있습니다. 우리가 쓰는 플라스틱 컵 뚜껑은 대부분 폴리스타이렌이라는 플라스틱인데요. 폴리스타이렌은 열에 약해 뜨거운 음료가 닿으면 환경 호르몬을 만들어냅니다. 이 환경 호르몬은 우리 몸의 내분비를 교란하고 성조숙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.
뜨거운 커피나 차류 등을 드실 때 뚜껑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PS 표시가 되어 있다면 뚜껑을 열고 드시는 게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.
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이 컵은 종이컵의 재활용을 어렵게 하는 플라스틱 코팅 문제도 해결할 예정이라는데요.
저희가 지금 알리는 단계라 일단 PE 코팅으로 들어왔는데요. 앞으로는 내열성도 좋고 완전히 썩어서 없어질 수 있는 수용성 코팅으로 해서 들어올 예정입니다. 영국 같은 경우는 지금 수용성 코팅을 해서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.
가격도 플라스틱 컵 뚜껑을 활용한 종이컵하고 비슷하다고 하니 플라스틱 줄이기에 관심이 높아진 요즘, 이런 컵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요?